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5절 37절 5장 1절로 2절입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만남의 기적입니다. 예수님은 해질녘 너무 지치셨음에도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자고 하십니다. 얼마나 피곤하셨으면 광풍이 몰아치고 배가 흔들리고 죽게 될 때에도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건너편으로 가셔서 배에서 내리시자마자 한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왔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가 예수님을 만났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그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배를 타고 건너오신 것이었습니다. 그는 힘이 너무 세서 고랑과 쇠사슬에 매여 있었음에도 쇠사슬과 고랑을 다 끊고 깨뜨려서 아무도 그를 제어할 수가 없었습니다. 밤낮으로 무덤으로 산으로 다니면서 돌로 자신의 몸을 해치고 있었습니다. 절망과 죽음밖에는 그의 미래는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배를 타고 오셔서 그를 만나주시고 그에게 들어있는 귀신들을 내쫓아 주시고 돼지떼에게 들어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돼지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로 들어가 몰사했습니다. 그가 자신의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한 상태로 앉아있게 되자 모두가 그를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완벽한 치료를 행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네게 일어난 큰 일을 가족들에게 알리라고 하셨고 그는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데가볼리에 전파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예수님은 다시 배를 타시고 건너편으로 건너가십니다. 예수님은 그가 예수님께 찾아올 수 없는 형편임을 미리 아시고 직접 배를 타시고 그를 만나 치료해 주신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직 나 한 사람을 위해 만나주시고 나 한 사람을 위해 치료해 주시려고 바다를 건너오시는 예수님의 큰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이 만남의 축복을 우리 모두가 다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앞에 나와 치료와 기적을 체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모두 치료받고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음에 감사드립니다. 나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며 가까이 계실 때 주를 부르라고 하시는 주님, 단 한 사람을 위해서 만나주시는 주님, 그 만남의 기적을 모두 다 체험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